좋다. 맛있다.
아주 그냥 꼴 좋게 자는군. 너희 어머니가 어떻게 된지도 모른 채 말이야. 그러면 일단 내가 네 머릿속으로 들어가서 메시지를 주도록 하지. 여기가 아름의 꿈속인가? 뭐야 이거 고기잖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케이크잖아? 역시 먹을 거 외에는 생각이 없는 아이로구만. 자, 보여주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어디야?
이것은 아름의 꿈속이다. 아름, 내가 너희 엄마를 데리고 있다.
아름아 백현아, 얘 내한테 또 점프맵을 시키려고? 우리 애들 점프 못하는 거 뻔히 알면서?
그건 내 알 바 아니다. 너희가 점프맵을 못한다면 또 너희 엄마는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될 거야. <laughs> 그러면 이따 보자고. 안녕.
너희들만 믿는다 얘들아. 뭐지? 엄마가? 오빠! 가가 백앤아가 아름이에요 오빠!
백현! 야, 아름아, 너 그 말이 사실이야?
엄마가 또 납치됐대.
아니, 엄마는 맨날 왜 납치되는 거야? 그나저나 이건 어디서 들은 건데?
꿈에서 들었어.
에? 꿈에서?
응.
아니, 믿을만 한 건지 모르겠다. 어쨌든 올라가 보자고. 오늘 할 타워는 오징어 게임이야.
오!
올라와, 올라와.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오징? 이거 오징어밖에 참가 못하는 건데? 너 오징어잖아.
아, 나 안 해야지. 나 오징어 안 해.
아, 뭔 소리야? 일로 와. 빨리 엄마 구해야지.
아, 나 오징어 아니까.
자, 오징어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우리 비엔나들 오징어 게임 보면 안 되는데.
그런 거야. 자, 가자!
아.
떨어지면 엄마가 또 위험해. 아, 벌써 첫 번째로 떨어졌다. 시작하자마자 아름이가 떨어졌군.
벌써? 이 자식들이 일부러 떨어진 거 아니야, 이거?
첫 번째, 이 사탕 다 먹어본 적 있나?
아니, 난 없어.
첫 번째 벌은 이 사탕 깨물지 않고 혓바닥으로만 먹기다.
아!
이제 혓바닥에 마비가 올 것이다.
아이고, 달아, 아이고.
<laughs> 엄마 미안해.
아, 엄마.
아, 너 때문에 엄마도 당했잖아. 빨리 와.
나 이번에 절대 안 떨어져. 우리 엄마를 지키기 위해서 이 타워 조금 어려워 보여.
어려워봤자 얼마나 어렵겠어.
오.
이렇게.
아!
겁나 아프네.
오빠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뭐? 아, 뭐해? 아, 진짜.
그만 갈게, 오빠. 아이고, 턱 아파. 아이고.
자, 두 번째로 떨어졌군.
<laughs>
또?
자, 단 걸 먹었으니 또 단 걸 먹어야겠지.
나
이번엔 마실 거다.
아, 뭐 마실 거야, 뭐. 그냥 마시면 되지. 줘.
하지만 이건 트름이 나오는 콜라다.
응?
트름 한 번당 재산 30%가 날아간다. 알았나?
아, 우리는 최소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절대 트름할 수 없지.
꿀떡꿀떡 마셔.
알았어.
맛있겠다. 나도 목마른데. 아니 뭐야, 처음부터 그러면 어떡해.
한 번만 기회를 더 줘!
이것으로 재산 30%를 가져가겠다. <laughs>
안 돼!
아픈데.
두 번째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신 걸 환영합니다.
이제 말 끝난 거야? 아니, 우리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 그러게.
아니, 왜 이렇게 참가자 말이 느려요?
아, 이제 우리 옷이 생긴 건가 봐. 우리 456번?
엄마 기다리세요. 우리가 갑니다.
야, 내가 먼저 가버리기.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와, 오빠 진짜 트롤이다, 트롤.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요. 제가 안 그랬어요.
아이쿠 이래. 어이, 또 떨어졌어.
또 떨어져?
<laughs>
이게 얘들은 밥만 먹고 점프만 하면서.
이번 벌칙은 달고나 게임이다.
아이고, 요즘 이게 그렇게 유행한다면서?
이걸 한 번에 성공하면 내가 응징을 받도록 하지. 하지만 그걸 못하면 내가 대신 응징하도록 하겠다.
아이고, 내가 옛날에 달고나 이쑤시개였어, 별명이. 이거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어?
자, 잘 봐.
아! 아니 이럴 수가!
봤지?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돼. 이 자식! 그만 좀 데리고 와! 이래야 되는 이 자식이! 비켜 다시.
게임 재개하지.
456번 빨리 오도록!
예, 알겠습니다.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강!
하강이요?
하강!
아, 하강 떨어지는 거잖아.
하강!
역시 너는 주워온 애야.
<laughs>
어휴, 쯔쯔쯔 엄마 보고 다 이럴 거야 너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아, 자, 거의 다 왔다 아름아. 엄마를 구할 수 있어.
엄마 구할 수 있는 거 맞아?
맞아. 아름아! 아, 크게 떨어졌다. 큰일 났어. 또 떨어져 버렸네.
이제 놀랍지도 않구만. 아유.
자, 그러면 이번 벌칙은 바로바로 스포하기.
스포? 아니, 설마 오징어 게임은 아니겠지? 나 그거 딱 5화까지만 봤어.
아, 딱 좋군.
에?
사실 그 1등은 숨겨진 1등은
어? 아니야! 아니야! 뭐? 야, 뭐? 이게 스포일러!
<laughs>
이 자식아! 이 박소덕이지! 아, 안 돼! 안 들은 기사예요.
게임 재개하도록 하지.
우리 이번에 잘해가지고 엄마 하나도 괜찮겠다.
하나도 괜찮겠다고? 하나도 안 괜찮아 지금도. 완전 만신창이 됐을 거야.
아, 그래?
우리 엄마 감지라도 잘 못하는데. 아유, 못 참는데 진짜.
이거 너무 어려운데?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아름 선수 낙하 성공! <laughs>
엄마 미안해.
아유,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아, 정말 얘들이.
자, 이번에는 엄청나게 잔인한 벌칙을 주도록 하지.
벌칙?
백앤아와 비엔나 둘 중 하나가 물에 빠졌다. 누굴 구할 거지? 당연히 백앤아를 구한다고 하겠지?
백이 나는 우리 아들 딸인데. 하지마.
어서 말해. 백앤아를 구하겠다고 말이야.
난 비엔나를 구하겠어.
아니? 비엔나를 구하면은 백앤아는 죽어!
괜찮아, 내가 유튜브 하면 돼. 우리 비엔나부터 구해야지.
아니, 대단하군. 우리 비엔나를 그렇게 생각하다니. 좋아, 이번엔 그냥 넘어가겠어.
아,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니, 조용히 해! 자, 다음 게임.
자, 아름 선수 왔습니다.
그래, 가자.
나 지금까지 일부러 떨어진 거였어.
아, 그래?
어.
너 정말 불효자구나.
<laughs> 불효녀겠지.
아, 그러네.
그래서 아름이는?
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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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응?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지죠?
와, 너가, 와, 역시 돼지 같은 녀석. 네가 밟으면 왜 저렇게 흔들리냐?
그러게.
오.
<laughs>
아, 안 돼. 여기서 죽으면.
자, 또 떨어졌군. 이번 벌칙은 발음 똑바로 하기 벌칙이다.
뭐? 발음 똑바로 하게? 내가 발음 하나는 죽여주지. 줘봐.
한번 실패할 때마다 간지럼을 태우겠다.
그래서 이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깐?
자, 빨리 하도록 해.
그만해. 내가 그린 길이다. 아니야, 숨 쉴 거야. 너무 간지러워.
빨리 해. 어떻게 하나를 못하는구만.
아, 더 어려웠어. 경찰청 창사를 창살청 이렇게 써져 있었어.
빨리 와. 자, 다음 게임으로 가지.
우리 엄마 어떡해?
아, 아름아, 나도 여기서부터 올라가면 되니까 너는 계속해서 올라가, 아름아.
알겠어. 나만 믿어, 오빠.
그래.
오빠는 끝이야. 끝났어.
뭔 소리야? 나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그래.
나 이제 프론트맨 만났어, 오빠.
뭐래?
VIP 분들 몇 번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아, 갑자기 우리 VIP로 바뀌었는데?
뭐야, 우리 VIP였어?
아, 그런가 봐.
아니, 이 의식의 흐름은 뭐지?
오빠 또 떨어졌어?
아니, 안 떨어졌어.
아! 우리 엄마 너덜너덜해지겠어.
아, 뭔 소리야.
아유, 등 간지러. 아유.
아유.
뭐지?
아유, 또 왔어. 심심했어. 아유, 정말.
아무튼 또 떨어졌다. 다음 벌칙은 상황극이다.
어? 상황극? 내가 또 상황극은 잘하지 뭔데. 내가 먼저 시작할게.
먼저 시작하도록 해.
나 남자친구 만나고 왔다.
오, 좋겠다. 너 근데 입에 고춧가루 껐는데?
아! 안 돼! 안 돼! 못 봤겠지? 방금 낀 걸 거야. 아니야.
자, 다음이다.
야! 나 유튜브 다 찍었어. 놀러 가자.
나 근데 녹화 버튼 안 눌렀는데?
내 시간! 그만해. 그만해.
자, 하나가 더 남았다. 빨리 하도록 해.
하나가 더 남았어? 예! 나 이거 3만원 주고 샀다. 완전 싸게 샀어. 거기 5만원 주고 사야 되는데 2만원 할인했어.
어? 나 그거 5,000원 주고 샀는데?
뭐? 그럴 리 없어! 이게! 그럴 리 없어! 거기 어디야? 거기 어디야? 안 돼! 아, 안 돼! 아.
<laughs> 너무 센나 보구만. 게임 재개하지.
오빠 나만 믿어. 다 왔잖아.
다 왔어?
아, 오빠!
왜? 뭐야?
오빠.
할 수 있어, 아름아!
오빠. 오빠.
할 수 있어!
아!
엄마 미안해. 엄마가 그냥 뭐 해야 될 것 같아. 미안해.
아, 오빠 아직 미안해 할 차례가 아니야.
마지막은 못 깰 것 같아.
오빠, 오빠. 내가
아름아!
엄마.
엄마가 와, 그냥. 안녕.
자, 결국에는 깨지 못했군.
아, 얘들아!
자, 그러면 끝을 내볼까?
안 돼. 아우, 지금 몇 시야? 야, 몇 시야?
지금 7시인데?
뭐, 7시?
어.
이게 7시 말해줘야 돼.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말을! 7시에 뭐해, 애니맥스에서?
백앤아 갑니다.
아, 지금부터 뛰어가도 10분은 걸리지.
아유,
말을 해줘, 말을 해줘. 나 간다!
아, 네, 살펴가세요.
아!
아이, 가세요.